윤석열의 파면이 가까워지면서 마음도 좀 더 편해지신 게 아닌가, 네, 그렇기 때문에 옷차림도 더 편하게 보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윤석열에 대한 헌재 심리가 이제 다음 주 이월 십팔일, 이월 이십일 구 차 변론기일 십 차 변론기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차, 이월 이십일에 있을 십 차 기일에서 한덕수, 홍장원 비롯한 추가 증인 신문을 끝으로 해서 아마 헌재 심리는 마무리가 될 듯합니다. 어, 윤석열과 윤석열 변호인들은 그래서 헌재, 헌재 심리를 늦추기 위해서 이십일 날 출석이 불가능하다, 기일을 변경해달라, 이런 변경 신청서를 냈다고 합니다. 불가능한 이유가, 헌재 출석이 불가능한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계속해서 심리를 지연시키려고, 네, 그런 것밖에는, 꼼수로밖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미 지금, 어, 진행돼 왔던 심리기일에서 진행된 내용을 보면은, 그리고 윤석열이 얘기해왔던 것을 보면은 거의 윤석열의 내란 범죄, 국헌, 국헌 문란의 목적으로 헌정질서를 파괴하면서 폭동을 일으킨 그런 부분들은 거의 명백하게 밝혀졌다고 보입니다.
정확히 때문에 적극적으로 어, 저희도 그래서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 헌재가 다섯 때 공원 일으키며 아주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어, 윤석열은 스스로 입을 열면서 자백하고 있고, 또 출석한 증인들도 윤석열과 뭐 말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는지, 윤석열이 원하는 답을 하지 않고 윤석열이 내란, 내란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오히려 더 객관화 구체화시키고 있다고 보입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배려하고 그래서 후보들이 언제가 잘 모르지만 네, 후보가 거야.
그래서 아마 헌재 재판관들도 아마 이미 심증으로는 다들, 어, 윤석열의 파면에 대해서 별 의문 없이 그런 심리, 심증을 굳히지 않았나 이런 예상이 됩니다.
그게 어떠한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선물들이 다 합니다. 뭔가 불안하는 그런 결과를 했는데 그러나 그때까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지만 또 윤석열과 윤석열 측 그리고 내란 동조 세력들이 계속해서 헌재 절차를 비판하고 헌재 재판관들을 공격하고 있다 보니까 두 번 정도 더 기회를 준 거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후회하고 더 괜찮을 거라는 믿어 잘 될 거라는 믿음으로 우리가 한번 나아가고 생각합니다.
곧 삼월 중순에는 헌재에서 윤석열의 파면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이월, 일월 추운 날씨에 어, 남태령에서, 한강진에서, 또 국회에서, 광화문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쳐왔습니다.
잘 괜찮아질 때까지 저는 열심히 나가고 노력하겠습니다. 힘내라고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그 윤석열의 파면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이, 삼 주 뒤에는 윤석열이 파면되고 윤석열, 내란 속의 윤석열과 어, 그 동조 세력들이 없는 그런 대한민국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확실하게 윤석열이 파면될 때까지 좀 더 광장으로 나와주시고 윤석열 파면을 외쳐주시면서 힘을 모아주시면은 더 빨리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을까. 그리고 윤석열을 옹호하고 비호하는 내란 동조 세력들도 더 이상 윤석열을 옹호하고 비호하는 그런 말도 되지 않는 그런 국민들을 모독하는, 모욕하는 그런 발언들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윤석열 파면을 더 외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